아 그래, 나 그거 해보고 싶었어 그거. 아 있다 있다. 오케이. <laughs> 좀, 좀 더 올려야 돼, 좀 더. 허, 허리 중심을 맞춰야 돼. 죄송합니다. 죄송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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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구십 도까지 안 꺾여 젠장. 구십 도! 구십 도! 아! 짜! 짜! 아, 아 허리.
형 여친보다 밤에 먼저 잤다가 아침부터 혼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?
세게 나가세요. 어? 일찍 잘 수도 있지.
김도는 거대한 를 꺼내 에 격렬하게 끼워 넣었다.
내가 졸려서 자겠다는데. 예? 자신? 어, 나, 나 자신을 주체를 못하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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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, 함 뜨자! 막 그러면서 이제 웬만해서는 게임 칭찬을 하고 싶은데 이 일부러 역같이 만들어놨어요. 이거 엿먹으라고 엿먹으라고 게임 그냥 지, 지 조, 아니 지 맘대로 막 움직여 이게. 어? <laughs>
리포지드 하고 싶은 거지 형. 이런 게임 언저리 보여주고 리포지드 보여주면.
유치원 선생님이 영어를 가르치고 있었다. 이게 뭐게요? 아이들이 말하길. 핑거요! 아이들의 야무진 대답에 선생님은 참 똑똑하구나 하고 생각하며 다시 물었다. 그럼 이건 영어로 뭐게요? 그러자 아이들은 일제히 이렇게 대답했다.
아까 저 아저씨한테 농담해보라 한 사람 아직 보고 있지.
진 거요!
반성하세요. 그런데 여러분들은 제사 지낼 후손이 생길 것 같나요? 전 안 생길 것 같아요.
만들어야 생기죠.
십시오.
총알을 드래그?
아니 기관탄창도 빼요. 권총탄창 가지고 뭐해요.
낀 상태에서도 넣을 수 있어요? 아까 안 들어가던데? 해봤는데? 낀 상태에서 안 들어가던데? 들어가나? 안 되잖아. 빼고 넣어야 돼. 어우, 쉣. 너무 빨리 넣는다. 이걸로 킬한 적 있냐고? 제가 보여드림.
오씨! 이제 질의응답도 한번 할까? 질문해봐. 형 왜 탈모야? 뒤질래? 여자친구 있어요? 죽고 싶냐? <laughs> 결혼 언제 하냐고? 야, 너 일로와. 앞으로 나와. 아,
오늘의 도형의 사인 일, 샷건 이, 실열사 삼, 저격총 사, 듀오곧 아사가 추가될 예정입니다.
물, 물 내놔. 물, 물,
맞섬카처럼 하늘을 향해 노란 줄기를 내뿜을 수 있었으면 탈수 증세 막았다.
위스키. 아, 맛있어. 으, 어, 쉣, 나! 다 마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구만. 어. 빨리 빨리. 아! 아! 아저씨, 아저씨! 어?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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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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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아, 근데 치료가 필요해. 저 녀석을 죽이고 치료를 해야겠다. 아, 총알이 없어. 발소리 오. 수염 봐라 아재가 어른 다 돼서 게임이나 처하네. 죄송합니다. 저 이게 직업이에요. 이런 사람도 있어요. 저 이걸로 먹고 살아요. 미안해요. 엄마의 한마디.
드레이븐이시여, 드레이븐이시여.
개구쟁이 아들의 심한 장난에 화가 난 엄마. 야단을 친다. 내가 너 때문에 속이 다 썩는다. 정말 너 때문에 엄마가 늙는다, 늙어. 그러자 아들이 웃으며 말했다. 엄마는 할머니 속을 얼마나 썩였길래 저렇게 늙으셨어요?
답은 똘삼이랑 덤앤더머 합방이다.
어이씨.
개자식. 아, 총알이 없어! 최후의 수단. 만해. <laughs> 만해. 아, 젠장. 그래!
저를 사야 하는 이유인데.
내가 못했어! 됐지? 내가 못했어! 내가 못했어! 게임이 구백이라 못 맞췄어! 됐지? 속이 후련하지? 인정했어! 응? 인정했어! 응? 내가 잘못했어. 개새끼들아. 약 물고 그냥 인정 안 하려고 그냥. 아, 뭐야, 내가 쏜 거구나. 원래 잘하는 사람 방송 보면 아, 이거 쌉고잉 게임이네. 이거 사지 말아야겠다. 딴 게임 해야지. 근데 내 방송 보잖아?
아저씨 이 게임도 핵 의심 논란까지 갔었죠.
아, 씨발, 내가 발로 해도 이 새끼보단 잘한다. 나 이거 사야겠다.
그쵸?
나 이거 스탠다드 사가지고 한번 어? 해봐야겠다. 그러면서 산단 말이야. 저는 게임사에 도움이 되는 그런 스트리머입니다. 김도님, 아기는 어떻게 태어나요?
Three, four.
남자하고 여자하고 섹스. <laughs> 야, 이거 야스는 어떻게 하는 거야? 초, 총이가 야스야? 축하 천금. 애가 나왔어? 이름 하사. 이름을 하사하자.
코스튬 같은 거 필요 없어. 오직 야스.
주사위는 뭐야? 궁중화이, 궁중천재, 궁중.
금쓰겠다. 보복 꽂고.
야, 아이 웃음소리가 좀 이상한데?
에서부터 전해져온 전통으로 시초는 헤라야스를 한 데오스이다.
조커. <laughs> 김조커로 하자. 얘 웃음소리가, 얘 웃음소리가, 어?
빡대가리였습니다. 빡대머리였습니다. 빡대가리였습니다.
키키킥 하고 막 웃었, 웃었거든요?
빡대머리였습니다.
지어져요. 튤립 어때요?
봐봐, 막, 막 키키키 이러면서 웃어. 얘 좀 이상해. 아, 여자라고요? 아, 여자네. 전변관, 전장, 만왕 전장. 이건 약간 레이드 같은 건가? 개전. <laughs>
번호.
야, 야, 이거 깔끔해서 좋다, 야. 야, 뭐 레이드 하는데, 뭐, 뭐 덱을 짜고, 뭐 전략을 꾸리고 다 필요 없어. 그냥 대포 한 대 빵 쏘면 그냥 끝이야. <laughs> 야, 개쩔어. <laughs> 하, 자, 이제 공략을 해볼까?
다뤘는데 언키키키읒 해가 오니까 달이 웃는데 언키키키키어키읒.
커피야, 아니 컵이야. 커피 먹으면 안 돼. 커피래.
커피야 커비 먹으면 안 돼.
아네 설탕탕님 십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대머리 사장님. 얼마 전에 만났던 한 기업체의 사장님. 그분은 윗머리가 훤하게 보이는 대머리였다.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분께서 머리를 만지며 말했다. <laughs> 저는 대머리라서 좋은 게 많아졌습니다. 궁금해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하신다. 전 비가 와도 머리카락 빠질까 고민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수영장에서 수영 모자도 필요 없고 <laughs> 더구나 아내와 싸울 때 머리채 잡힐 일도 없다고요. <laughs>